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훅간다티비입니다. 저는 오늘 세이마르 에이치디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OKUMA 제품이죠. 최근 라팔라 코리아에서 이 OKUMA 세이마르 제품을 어, 유통을 하게 됐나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어, OKUMA 제품은 대만의 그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설립이 돼서 타이중에 현재 위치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오쿠마는 천구백팔십육 년 설립을 시작으로 낚시릴, 낚싯대 등 다양한 낚시 관련 액세서리를 제조하는 회사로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낚시릴의 전문성을 띠고 있습니다. 스피닝릴, 베이트릴, 트롤링 릴 등 다양한 제품을 전문적으로 만들며 오래된 제조 기술과 노하우로 이미 다양한 낚시 스타일과 요구에 맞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쿠마 브랜드는 일본 제품도 아닌데 일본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그만큼 오쿠마 브랜드는 어, 가격 대비 성능이 이미 많은 소비자층에게 인정받고 있는 그런 브랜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세이마르 에이치디를 언박싱부터 자세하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세이마르 에이치디는 오쿠마의 새로운 스피닝 릴로 파워라는 컨셉을 바탕으로 디자인되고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제품을 새롭게 구매하시거나 제품을 받게 된다면 먼저 보증서와 파란색 박스로 구성된 세이마르 에이치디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제품은 밀봉 실로 밀봉이 되어 있고, 제품을 오픈하면 사용자 설명서와 제품 부품도, 그리고 본 제품이 세이마르 HD 본체와 핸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이마르 에이치디의 핸들은 양쪽 사용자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핸들 캡을 이용을 해서 좌우측 변환이 가능합니다. 핸들 레버 디자인은 일체형으로 구성된 게 특징이네요. 전체적인 외형 컬러는 블랙과 레드 색상을 혼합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디 하단에는 역회전 방지 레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조사에서 말하는 세이마르 에이치디에 대해서 특징을 살펴보면 기존 세이마르 릴에서 메인 기어를 좀 더 크게 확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기어의 내구성 강도와 더 높은 기어비를 제공하는 특징을 가지며 삼천 번대 기준으로 보았을 때 약 칠 퍼센트 늘어난 over main gear 사이즈로 제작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기어링 안정화 설계를 통해 피니언 기어의 흔들림을 방지해 부드러운 감도와 내구성을 끌어올렸으며 주축이 상하로 움직일 때 피니언 기어 내에서 큰 마찰 영역이 발생하는 것을 줄일 수 있도록 중앙부를 비워 샤프트의 마찰을 줄여 부드러운 핸들 winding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라인 롤러 부위는 diamond like carbon 디엘씨 코팅을 통해 표면 마찰을 줄여 라인 데미지 등을 방지했다고 합니다. 세이마르 에이치디의 스펙을 자세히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아주 저렴하게 출시한 엔트리 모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만 보면 엔트리 모델에 해당되지만 베어링 및 드렉력은 메인스트림급으로 타사 대비 높은 베어링의 수량과 드렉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높은 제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이마르 에이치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이마르 에이치디를 언박싱한 결과 타사 대비 가격에 비해 베어링의 구성과 그 다음에 드렉력은 최대 장점으로 볼 수 있겠네요. 어, 또한 엔트리 모델의 가격대 형성의 모델이지만 부드러움은 메인스트림급에 가까운 그런 릴링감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다만 조금의 아쉬움이 있다면 최근 타사들은 좀 콤팩트해지는 릴들이 많은데 어, 파워를 모티브로 기획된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볼륨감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가격을 생각을 한다면 어, 높은 드렉력과 그리고 베어링의 수량, 부드러움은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좋은 제품의 출시로 개인적인 평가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언박싱 영상이었지만 다음엔 직접 사용하는 영상들을 어, 그 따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영상을 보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